아, 구독! 딱! 아, 좋아요! 딱!
아, 뭐야, 몸이 이렇게 뻐근해. 아, 왜 이렇게 허리도 아프고, 아, 이렇게 머리도 띵하고. 아, 설마 독감 걸린 건가? 너무 아픈데? 아, 열도 좀 나는 것 같은데? 어? 아주 이마가 불덩인데? 아씨, 큰일 났네. 엄마 아빠도 안 계시는데. 아, 학교도 가야 되고, 아, 너무 힘든데, 이거 진짜 어떡하지? 아, 이참에 학교 쉬어야겠다. 아, 선생님한테 전화드려야지. 여보세요?
여보세요?
선생님, 저 리자드인데요.
음,
아, 제가 지금 자고 일어났는데 학교 못 갈 것 같아요.
음. 왜?
몸이 너무 아파요.
어디가 아파?
이제 감기 걸린 것 같아요. 너무 이마가 뜨겁고요.
음,
자꾸 콧물 나오고 기침하고 그래요.
꾀병 아니야? 원래 불 포켓몬이라서 뜨거울 텐데.
아니, 선생님, 그게 아니라요. 불포켓몬이라서 뜨거운 거 맞는데요. 몸속 안에가 뜨거워요. 지금 너무 어지러워요. 토할 것 같아요, 선생님, 진짜.
왜? 병원 가야 되겠다. 부모님 계셔?
아, 오늘 엄마 아빠 대만으로 여행 가셨어요.
아, 어쩌지? 그러면은 내가 학교에 온 애들 중에 너 돌볼 수 있는 친구 한번 보고 보내줄게. 병원 같이 가라.
아, 네, 감사합니다, 선생님.
그래?
예, 저 잘게요.
어, 푹 쉬어.
네. 아, 다행이다. 오늘 학교 안 가도 되고, 학교 안 가도 되니까, 아직 새벽이니까 오버워치 좀 땡겨야겠다. 오버워치 좀 땡기고 자야지. <laughs> 역시 아플 때는 게임이지. <laughs>
여기가 내가 새로 입학한 학교군. 여기에는 어떠한 강한 포켓몬들이 있을지 정말 너무나도 궁금해. 하, 내가 그전 학교에서 왕따였다는 이유로 애들한테 두드러기 맞고 빵 셔틀까지 했지만 난 그 학교를 자퇴하고 엄청난 훈련 끝에 이렇게 강한 포켓몬이 되었지. 이제 아무도 나를 이길 수 없어. 난 엄청 강하니까 담배도 피고 술도 먹지. 하! 좋아. 과연 이 학교에는 나보다 강한 녀석이 있을지 정말 궁금해. 벌써부터 몸이 근질근질대군. 한번 가볼까? 이야! 아, 좋아. 벌써부터 강한 기운이 느껴진다. 이 학교에 엄청난 강한 포켓몬이 있다는 소리야. 이 왕따에서 일진이 된 나는 이제 아무것도 두렵지 않지. 전부 다 이겨주겠어. 오, 마침 이 학교 학생들이 저기 있군. 뭘 하고 있는지 봐볼까?
도란, 도란!
에?
이거 내가 이번에 세계여행 가가지고 모든 술을 다 사왔는데 오늘 이거 조금만 맛봐봐. 수업 들어가야 되니까. 이거 완전 최고급 와인이야.
정말? 맛있어?
마셔, 마셔, 맛있어. 꿀맛이야.
알았어.
야,
꿀꿀꿀꿀!
무슨 학교 들어가기 전부터 술을 마시고 있나, 이 강한 친구들이여. 너희 이 학교의 일진들이냐?
아닌데?
마셔, 마셔, 마셔. 도란아, 쟤 뭔지 모르겠는데 마셔, 마셔.
뭘, 그래.
지금 너네들 날 무시하는 건가? 날 무시하면 큰 코 다칠 텐데.
꿀꿀꿀꿀!
이 자식들이 나를 무시해?
어?
어?
아니, 뭐야?
아이충 왜 때려?
아니, 내가 어떤 인물인 줄 알아? 내가 왕따에서 일진이 된 포켓몬이야. 얼마나 훈련을 많이 했는데 내가. 어? 감히 나를 무시해? 어?
뭐야? 우리 학교엔 일진 그런 거 없거든?
야, 야.
어?
맞아.
일진이 없다고 너네 학교에?
없어.
어.
그러면서 너는 아침부터 술 먹고 있냐? 학교에서?
아이, 그 뭔 상관인데.
주스인데?
주스라고? 야, 비켜봐. 나 한번 먹어보자. 아, 이거 일진들만 마시는 딱 술 맛이야, 술맛! 야, 됐고, 담배 좀 있냐?
뭐야?
없는데?
이거 완전 양아치 아니야, 도란아, 이거?
야, 양아치라니, 나 일진이야. 어디서,
아니,
야, 야, 너 생긴 거,
저로 가.
적당히, 적당히, 적당히.
아, 어, 허. 야, 잠시만. 얘 생긴 거 보니까 담배 엄청 필 것 같은데, 담배 하나 줘봐.
어이, 기다려봐. 도란아, 좀 딱 기다려.
어, 뭐야?
예.
뭐야?
절대, 하나,
좀 센데? 너 설마 치권 쓰는 거냐? 이 자식 치권도 쓰는데, 야, 나도 치권 쓸 줄 알거든? 기다려봐. 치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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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적당히.
치권.
그만, 그만해.
<laughs>
그만해, 그만해.
너는 뭔데 자꾸 끼어들어, 이 못생긴 포켓몬아. 아,
이렇게 되고 싶어?
잠시만. 잠시만. 너 지금 맨손으로 이걸 부신 거야?
이렇게 되기 싫으면은 빨리 가.
이거 엄청난 강한 포켓몬이잖아! 아, 알았어, 알았어, 미안해, 미안해. 나 오늘 이 학교 전학 온 친구니까 우리 잘 지내자. 좀 이따 보자. 어이, 아니, 어떻게 맨손으로 벽돌을 부시는 포켓몬이 있어? 말도 안 돼, 이 학교!
<coughs> 아까 치권 쓴다고 너무 많은 술을 먹어버렸어. 두통이 깨질 것 같아. 아, 난 그래도 일진인데 한 10병만 마셔야지 이 정도 반응이 나와야 되는데 고작 3병 마시고 토를 하다니. 아직 일진의 길은 험하구만. 아, 됐고 빨리 교실에 가봐야겠어. 선생님이 기다릴 거야.
아, 왜 이렇게 전학생 안 와? 시간 다 됐는데. 길을 잃었나? 이상하네.
요, 안녕하세요 선생님. 제가 오늘
요란 이 자식이. 정신을 못 차리네, 얘가. 왜 이렇게 늦게 왔어? 야, 자식! 얘들아, 얘네 뭐 좀, 얘, 뭐 말 안 해줬니? 우리 학교에 대해서?
예.
아, 이따가 선생님 나가고 나면 얘 좀 교육 좀 시켜.
예.
선생님.
어, 너 여기 앉아.
선생님.
응,
제가요 전에 학교에서 왕따 당해가지고요 훈련을 혼자 엄청나게 해가지고요 결국에는 일진이 되었거든요.
응, 응, 응.
근데 선생님이 좀 저를 무시하시면 어떡해요. 저 그리고 아침에 학교 앞에 술도 마셨어요 선생님.
이 자식이 학교 오면서 술을 어디서 어디서. 야, 네 자리 가서 빨리 앉아. 우리 학교는 일진 그런 거 없어.
아니, 선생님 제 주먹 안 날라가게 조심하세요.
알겠어? 조심. 이 자식이
선생님, 제 악의 파동 맞으시면 선생님 그냥 모가지예요. 예?
아직 정신을 못 차리는 것 같네.
아, 다음에 한번 저랑 한번 떠봅시다 선생님.
그래, 앉아 일단.
아, 어디 앉을까? 아, 뭐야? 너는 아까 벽돌을 부신 포켓몬 야도라니? 어이, 선생님, 쟤도 이반 학생인가요?
응, 우리 반에서 제일 약한 앤데?
에?
우리 반에서 제일 약한 애야, 쟤가.
제일 약하다고요?
응.
그러면은 얘네가 엄청 세다고요, 다들?
어, 센 기준이 뭔지 모르겠지만, 어, 뭐, 다 그렇지 뭐.
아, 근데 뭐 어차피 제가 일진이 될 수 있을 거예요, 이 학교에서. 그러니까 저 야도란, 야, 아까 벽돌 부신 거 봤는데 너 좀 세 보이는데 나랑 한번 뜨자.
아,
그래?
아, 퇴! 얼굴에 침 뱉어줄게. 어? 퇴! 어? 야, 야, 네가 그렇게 세면은 좀 이따 옥상으로 올라가라, 알았어?
어이가 없었으니.
아, 이거, 야, 너는 뭐야, 이 빡빡아. 어? 뭘 봐, 빡빡아.
뭐?
야, 뭐라고?
죽고 싶냐? 죽고 싶냐고 물었다.
아이, 선생님.
응.
애들이 무슨 중2병 걸렸어요, 말투가 무슨.
네가 제일 중이 같아.
아, 그래요? 야, 됐고.
<clears throat> 아,
아, 선생님, 알았습니다. 제가 좀 이따 뭐 여기 이반에서 제일 약하다는 친구랑 한판 뜬 다음에 뭐 조금씩 강해져 보죠.
어, 그래. 야, 오늘 리자드가 아파가지고 못 왔는데 혹시 리자드한테 한번 가볼 수 있는 친구?
저요!
저요.
어, 한 명만 가. 가서 너네 또, 막 놀고 그러지 말고 누가 갈 거야?
저요!
반장이요.
아, 저기 메타몽이 갔다 와라. 알겠지? 어, 그리고 얘들아, 이 친구 교육 좀 잘 시켜놔.
네? 선생님, 제가 가라고요?
아유, 잘한다. 자, 갔다 와.
아니, 선생님, 저 변신술 배워야 되는데, 아, 나 진짜 리자드 진짜 짜증나네. 아.
그러면 잘 부탁해.
네.
야도라니, 당장 옥상으로 따라와라.
앞장서.
응, 가자. 야도라니. 왕따에서 일진이 된 루카리오의 싸움 실력을 내가 보여주겠어. 알았어?
들어와.
아이, 귀여운 척하네. 야, 됐고, 뭐, 여긴 심판 없나?
얘들아.
어? 뭐야? 너 뭐야, 이거? 이 술 뭔데?
이기는 사람 거.
어? 그 술 이긴 사람 거라고?
응.
이거 완전 술쟁이들 아니야, 술쟁이들. 나는 술 필요 없어!
시작!
일단 뭐,
야, 훔쳐가지 마, 훔쳐가지 마.
뭐야?
이리 와.
왜 이렇게 세?
이리 와. 이리 와.
왜 이렇게 세? 어? 스피드 스타! 스피드 스타!
꺄!
악의 파동!
꺄!
파동! 아! <laughs> 역시 왕따는 영화나 왕따인가? 이렇게 수련을 해서 강해졌는데도 결국엔 반에서 가장 약한 포켓몬한테 지다니. 난 역시 그냥 왕따일 뿐이었어. <laughs>
가리오야. 가리오 오지 마.
알았어. 알았어. 내가 너 이제 빵 셔틀이니까 사오라는 거 5개. 제발 그만 나 좀 괴롭혀줘 제발.
무슨 소리야.
이게 뭐라는 거야?
뭐라고?
우리 반에 왕따 없어.
뭐라고?
없어.
어?
다 친구야.
어? 진짜?
예.
어? 그러면 나도 왕따가 아니고 너희의 친구들이야?
이제.
당연하지.
어?
얘 강해지고 싶니 너?
나 강해지고 싶어 나도.
예.
아니,
아, 야야야, 이거 저리 가.
아니, 아니, 술은 좀 아닌 것 같고 나는 사실 일진이 아니야. 난 사실 일진이 무서워 얘들아. 그냥 강해 보이는 척 해보고 싶어서 일진인 척 한 거였지만 너네가 날 친구로 생각해준다니까 난 착한 친구가 될래.
응? 강해지는 방법. 반장이가 나한테 추천해준 식단이거든?
어, 어,
자, 이거랑 이거랑 이거.
어,
나 이게 꼴깍꼴깍 마시고 술 한 잔. 아, 개꿀맛?
어, 알았어. 나중에 참고할게. 그래도 날 진짜 친구로 생각해줘서 고마워 얘들아. 우리 같이 잘 지내보자.